안녕하세요. 오늘은 드디어 또 다른 월요일이 돌아왔습니다. 얘들아, 여기는 교실이에요. 아, 오늘은 꽃마리반 친구들하고 같이 지금 크리스마스 이벤트 추첨을 할까 합니다. 자, 과연 오늘은 어떤 가족이 자, 당첨될지 한번 볼까요? 자, 내가 추첨함에 손을 넣고 한 장을 뽑을게요. 자, 친구들, 어떤 가족이 당첨이 될지 궁금하지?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 과연 어떤 또 어떤 친구가 될까요? 한 장을 뽑았습니다. 볼까? 두구두구. 우와! 우와! 김단나하 김태경 가족의 친구들이 당첨됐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우리 다나하고 태경이네 가족이 가져갈 자, 선물은 어떤 선물인지 내가 뽑아볼게. 두구두구두구두구. 짠! 와, DC 드랍스! 자, 이 주방세제예요. DC 드랍스 선물이 우리 태경이하고 다나네 가족으로 한테로 가게 될 것입니다. 자, 오늘은 이렇게 꽃마리반 친구들과 함께 크리스마스 이벤트 추첨을 했는데요. 아, 어떠신가요? 또 다른 기쁨이죠? 자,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한 이 크리스마스 이벤트 추첨이 우리 부모들한테도 또 다른 행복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고요. 우리 친구들과 함께한 오늘 어떠는가요? 우리 친구들 얼굴 표정이 신기하지 얘들아? <laughs> 우리 엄마 아빠들이 보고 계실 텐데 우리 엄마들 아빠들한테 인사 한번 해볼까? 좋은 하루 되세요 하고 인사할까요?
네.
자, 좋은 하루 되세요. 시작! 좋은 하루 되세요!